안녕하세요. 오늘도 문광저수지 은행나무길 나왔습니다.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오늘은 기온이 영하 0.7도까지 내려갔는데 물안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은행잎도 이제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하고요. 최소한도 그래도 한 11월 초까지는 그런대로 괜찮지 않을까요? 아침에 보통 좋은 시간이 한 6시 경서부터 해가 능선위에 올라오는 8시 조금 넘도록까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계속 그 기온이 조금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는 당분간은 아직 오면은 좋은 사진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괴산 은행나무길 한번 둘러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